자, 한국첨단소재 종목번호 0627 970. 예. 이 종목 제가 지금 왜 봐드리냐면, 이 종목은 저항선 잡아드릴 수도 있지만 일단은 매매랑 수익 실현 방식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다시 봐드리는 거예요. 굳이 받아들일 필요도 없어. 왜? 제가 분명히 이 전날 얘기할 때 이제 무서움을 갖고 긴가민가하면 수익 실현 하시라 얘기했어요. 그럼 뭐야? 이게 지금 이렇게, 네? 봐봐요. 이게 쭉 말아 올려서 했다가 쭉 말아 올렸어. 말아 올렸는데 한번 깨졌다가 다시 올렸어. 그랬다가 여기 터치했죠. 이 정도면은 조금 흘러내리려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죠, 사람이. 그런데 안 흘러내리고 쭉 횡보를 해. 횡보를 하다가 120일 분봉까지 깨고 흘러내려. 그럼 매도, 당연히 매도. 예? 제가 왜? 그 전에 언급을 했으니까. 긴가민가하면 수익 실현하라고. 수익 실현 해도 돼요, 이 자리에서. 수익 실현하고 다시 매수포인트 잡던가. 좀 너무 불안해. 너무 좀 올라서. 그러면 매물소화 과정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 들어가던가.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왜 들어왔냐면, 물론 여기서 수익 실현해도 되지만, 자기는 어깨에서 터는 것보다 좀 차분히 털면서 보고 싶다, 흐름을 조금 더 끌고 가고 싶다, 그런 마인드면 분할로 수익 실현을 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종목에 100%, 이 종목에 들어간 금액의 100%, 지금 수익 많이 났지만 금액의 100% 중에서 이렇게 상승을 쳤으면 요거 깨고 여기서 한번 또 깨질 때 여기서 한번 10% 던졌어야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 대비해서 깨질 때 이렇게 예를 들면 여기서 10% 던졌자 칩시다. 근데 다시 반등이 왔네? 근데 또 깨지고 흘러내려가. 그런데 여기 최저가가 여기죠. 또 저가 대비해서 또 흘러 여기 받치는 것처럼 보이더니 흘러내려. 그럼 여기서 또 10% 던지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아니면 아싸리 1분봉으로 대응하시던가. 1분봉으로 어떻게?
제가 잡아드린 게 여기까지밖에 없잖아요. 예? 근데 제가 분명히 언급을 했어요. 그 전날. 이제 긴가민가 해도 수익 실현할 자리를 잡으시라고. 그 윗꼬리 이렇게 잡았으면 여기서 당연히 그 위에서 여기서 수익 실현, 아까 그 자리에서 수익 실현했으면 여기서 한번 매수해 볼 수 있죠. 왜? 크게 먹었으니까. 크게 먹었잖아요. 일단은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한번 더 걸 수 있잖아요. 왜? 손절 치면 되니까. 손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몇 퍼센트를 먹었는데. 예? 이해되시죠? 근데 나는 그런 방식보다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방식도 있으니까. 분할 매수하듯이 분할 매도 방식도 있어요. 그러면 자기는 좀 크게 보겠다. 좀 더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럼 여기 깼을 때 수익 실현. 요거 또 깼을 때 수익 실현. 근데 안 체크했네? 그럼 홀딩. 예? 10%, 10%, 20%, 80% 남았죠. 80%를 깰 때마다 수익 실현 하세요. 그러면 이게 또 내려오면 또 깨고 수익 실현하고. 예? 여기서 내면 또 수익 실현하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에 이게 좀 계속 흘러내리다가 어느 정도 매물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다시 반등할 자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거기다가 자기가 수익 실현한 거 있죠. 수익 실현한 거 다시 박는 거야. 50% 수익 실현했다 칩시다. 그 위에서 계속. 근데 그 밑에다 다시 50% 박는다 칩시다. 그러면 얼마나 이득, 만약에 상승하면 얼마나 이득이야. 근데 만약에 흘러내리면 당연히 다시 수익 실현, 아니, 다시, 예, 수익 실현을 하셔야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분명히 저는 경고를 한번 했어요. 경고를 했기 때문에 원래는 제가 얘기한 대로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된다? 아까 거기서 요거 이해를 못 하실까봐 일단 시가를 한번 처음에 눌렀어요. 근데 요 정도는 버틸만 하죠. 왜? 종가 대비 크게 안 눌렀으니까 시가가 이것도 안 깼잖아요. 예? 그러면은, 예? 이게 다시 말아 올렸어. 그리고 쭉 말아 올렸어. 이게 지금 여기서 수익 실현할 자리가 나와요? 쭉 말아 올리는데 안 나오죠. 그럼 여기까지 내려왔어. 그러면 약간 과하게 내려왔으니까 요거를 잡아놓아 볼까? 그러면 여기다 딱 이걸 딱 걸어놔. 그리고 요거 깰 때 당연히 수익 실현 잡았어야죠. 그냥 호가에다 확 던져놨어요. 던졌어야 된다. 그럼 여기 수익 실현하고 추후에 다시 흘러내렸으니까 여기서 다시 잡는 거지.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제가 그 전에 분석을 안 해드렸으면 이해를 못하겠지만 제가 분명히 분석을 해드렸잖아요. 첨단 소재에 대해서. 이제 무서움을 가질 때가 됐다.
어깨에 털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꼭 자기는 꼭지에 털겠다? 이런, 자기가 신이야? 신이냐고요. 꼭지에 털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게. 어느 정도 먹었으면 버릴 줄도 알고 다시 제 다른 종목에 들어가서 먹을 자리를 들어갈 준비를 해야지. 예? 이게 과하게 상승을 했잖아요. 왜? 이거 한번 매물 소화가지고 한번 거치고 쭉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이제는 좀 긴가민가 해도 수익 실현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예? 수익 실현할 자리를 잡으셔야 될 것 같다 얘기를 한 거고. 예? 그럼 한번 좀 매물 소화 과정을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친 다음에 다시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면 또 한번 향유할 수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분할로 매도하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들어온 거예요. 분할로 매도하는 방식이 있다. 차분히 분할로 매도하는 방식도 있다. 분할로 매수하는 방식이 있듯이 분할로 매도하는 방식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들어온 거예요. 저항대 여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정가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안 잡아도 되는데 일단 잡아드릴게요. 저항대 요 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아까 위에서 털었으면 땡크하고 수익실현 한 거고, 수익실현 한 거고, 여기서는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된다? 네? 만약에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다? 그럼 일단은 제가 동영상을 봤을 테니까 찾아서 봤어야겠죠. 만약에 제 동영상 보고 매수하셨다면 봤어야 됐으니까 당연히 지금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잡았다? 그럼 홀딩. 요거 깨고 만약에 몇 퍼센트 날라간다? 그러면 수익 실현. 이게 대시에 무슨 말인지. 아니면 분할로 수익 실현 하시던가. 그건 자기 선택이니까. 이게 대시에 무슨 말인지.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